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마리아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교정 운영본부장 염철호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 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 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2018년 교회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 대축일 다음 날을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제정하셨습니다. 성모님은 교회의 어머니로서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돌보고 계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볼 수 있듯이 성모님께서는 초대교회가 시작할 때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아래서 성모님을 제자들에게 맡기면서 어머니로 모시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서는 성모님을 교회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 그리스도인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묘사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님께 잉태 소식을 전할 때도 그랬고 예수님을 낳아 기를 때도 그랬으며 십자가 밑에서 당신의 아들이 죽는 그 순간에도 성모님은 언제나 아버지 뜻을 묵묵히 받아들이셨습니다. 게다가 주님께서 승천하신 뒤에는 제자들과 함께 머물면서 그리스도인 가운데 한 사람으로 살아가셨습니다.
물론 성모님은 예수님에 관한 이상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 나서기도 하셨습니다. 이 순간 예수님께서 성모님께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의 어머니요, 형제요, 자매다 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성모님께 대단히 섭섭할 수도 있는 그런 대사였습니다. 하지만 성모님은 그 말의 의미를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요 내 형제인가 라고 질문한 것은 성모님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자 하신 것이었습니다. 복음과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성모님이야말로 진정 예수님의 가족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뜻을 가장 잘 받아들이고 실천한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돌아가시는 순간 성모님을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어머니로 내어드립니다. 곧 교회의 어머니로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에 따라 초대교회는 사도 요한과 더불어 성모님을 어머니로 극진히 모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표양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지금까지 성모님을 교회의 어머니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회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은 사탄의 세력과 싸우고 있는 교회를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 아니, 직접 그들과 싸우고 계시다고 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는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일독서 창세기 말씀과 또 성경의 마지막 대목인 묵시록 말씀들에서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하느님께서는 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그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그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적개심을 일으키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에 상처를 입히고 너는 그의 발꿈치에 상처를 입히리라. 또 요한묵시록 12장에 12개 별로 된 관을 쓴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은 아기를 베고 있었는데 하늘에 크고 붉은 용이 나타나 아이를 삼켜버리기 위해 여인이 해산하기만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그들을 구해주시고 용은 천사들에 의해 패퇴됩니다. 창세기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묵시록은 그 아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를 삼키려고 하는 그 용, 바로 옛날의 창세기의 뱀 사탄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인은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학자들은 이 여인이 세상에서 악한 세력과 싸우고 있는 교회를 상징한다고 봅니다. 여인이 쓰고 있던 12개의 별로 된 관은 하느님 백성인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아이를 낳는 그 여인의 이미지는 분명 성모님을 떠올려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회와 성모님이 같은 이미지를 지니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모님이 바로 교회이고 교회가 바로 성모님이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성모님이 교회의 전형이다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하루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을 맞아서 다시 한번 성모님께 당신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를 잘 양육해 주셨던 것처럼 당신 자녀들인 우리도 잘 양육해 주십사 간청합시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교정 운영본부장 염철호 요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염철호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